여보? 자, 오늘 그 진미추에서 그 VIP 행사가 있어서 저희가 왔습니다. 오늘 그래서 짜잔, 신발도 진미추로 쫙 해서 여기는 그 안다즈 호텔이라고 해서 음? 굉장히 일찍 왔어요. 좀 너무 피곤하고 아, 저기 롯데타워도 보이죠? 지금 보면은 여기가 안다즈 호텔이라고 해서 압구정에 있는 호텔에 17층 펜트하우스입니다. 여보, 좋아? 와우. 이렇게 진미추의 제품들이, 물론 저희 구독자 대부분 남자분들이라서 별로 관심이 없겠지만 이렇게 간단한 그 다과하고 또 음료도 나온다고 하네요. 좋습니다. 네. 아, 이렇게 저희가 고른 오미자 목테일하고 그리고 처음에 나오는 네, 검은 깨, 수박 이런 거 쭉 나왔어요.
버라이어티하게 연출할 수 있는 게 또 이런 백이나 슈즈잖아요. 그래서 약간 그런 스타일링도 좀 잘 보여드리고, 아 이거를 이거 evening에만 해야 되는 건가? day에도 해도 되는 건가? 막 이런 것들, 그리고 새로운 또 이 지미추의 디자인들 이런 것들 특징적으로 좀 보여드리들이 다 뻔하잖아요. 뭐 블랙, 뭐 아이보리, 뭐 네이비, 브라운, gray, 블랙 뭐 이렇잖아요. 근데 이런 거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게 뭐 블랙도 있어요. 사실 저희가 뭐 가방을 이제 뭘 많이 넣는 분들은 항상 이제 side bag을 드시는데, 저도 이제 작은 백들을 좀 많이 드는 편이긴 한데, 얘는 정말 예쁜 게 lizard를 emboss를 해서, 그리고 길이감이 좀 길기 때문에 코트 같은 거에 왜 shoulder 안 걸쳐지면 되게 좀 불편하잖아요. 길이감도 적당하고 이제 가볍게 나온 백입니다. 네, 저희 이런 다이아몬드 tote도 있고, 그리고 부츠 같은 경우에도 이런 거를 보통 청바지를 넣어서 신는다든지 아니면 뭐 조거 같은 거 이런 편안한 그
사이즈 38 반으로 이거는 제가
네.
고객님 사이즈가 39.
여보 사이즈가?
Yeah, my
어. Wow.
멋있다.
이게 드시면
네.
In areas affected by conflicts, emergencies. We believe that global challenges requires collective solutions, and Qatar stands ready to contribute toward this shared mission. Let this gathering be an example to the power of dialogue and cooperation. Together we can turn challenges into opportunities and build a future defined by resilience, inclusivity, and shared success for all. Thank you.
감사합니다. 이어서 마지막 축사를 전해주실 압둘라 알 두아이미 주한 아랍 외교 단장. 감사합니다. 회의장 앞 로비에 커피와 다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참석자분들께서는 편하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세션은 11시 10분에 시작될 예정입니다.
커피 한 잔 마실래? 커피 갖다 줄까? 이거 마셔.
Please feel free to enjoy coffee and tea, which will be served outside the hall. The first session will begin at 11:10.
쿠키? 신라호텔 다이너스티 홀인데 카메라도 와 있고 굉장히 규모가 큽니다. 지금 보면은 Middle East GCC, 그러니까 걸프 국가 사람들의, 그러니까 걸프 국가의 대사관님들께서 거의 다 참석을 하셨고요. 여보, 다과도 맛있고 커피도 맛있어요. 네. 제 아내가 사실 저희가 하고 있는 그 사업에 거의 90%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물어봐. 지금 아까
전부 다 할랄 식단으로 꾸려져 있습니다. 네. 여기 보면 전복도 있고 새우 있고 랍스터 있고 할랄 갈비, 할랄 고기예요. 정말 기분이 좋네요. 이렇게 또 준비를 해주시고. 하나, 둘, 셋. 짜잔, 집으로 이동했습니다. 제 아내가 지금 수트 입고 있죠. 오늘 이렇게 저희 신라호텔에 있는 그 행사 다녀왔고, 저희가 한동안 이렇게 사라졌던 이유는 저희가 새롭게 그 비즈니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 아내하고 저하고 둘이서 하고 있고요. 제 아내가 많은 일을 하고 있어요. 아내가 이 얘기 하지 말라고 했는데
I told you 하지 마요.
제 아내가 대부분의 일을 다 하고 있어요. 네.
아니요. 50-50.
50-50? 아, 알았어. Singer 50-50. 90-10. <laughs> 네. 그래서 제 아내에게 굉장히 감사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 그리고 저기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고마워 여보. 그리고 여보는 정말 스마트하고요. 그리고 굉장히 소중한 사람이고 제가 어떤 일을 하는지는 제가 다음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그냥 뭐 굳이 유튜브 상에 홍보하고 싶지는 않아서 제가 자세히 얘기는 하진 않겠습니다. 어쨌든 아랍 관련 일입니다. 그리고 아내는 예전에 일했던, 뭐 잠시 일했던 그 곳에서 나와서 더 이상 그 사람들과 일을 하지 않고 있고, 네, 그래서 지금은 예, 저하고 같이 창업을 해서 일을 하는 걸로 변경을 했습니다. 너무 바빴고 그래서 거의 뭐 매일매일 일단 저희 둘이 하다 보니까 일을 하다 보니까 너무 피곤해서 밤이 되면 피곤해가지고 영상을 찍을 뭐 생각도 못했고요.
음, 음,
지금은 그냥 틈틈이 그냥 다시 일상생활 전하는 걸로 네, 저희들의 소식을 네, 여러분께 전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 응?
쉬워요.
쉬고 싶어?
음, 네.
너무 피곤하지? 눈이 지금 빨개요.
음,
여보, 이거 아이 드랍 넣고 좀 자.
음, 그래.
응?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